촉전 삼 장 유비 도망전. 이름부터가 굉장히 안습하네요. 예, 여기서부터 아마 장판파하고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굉장히 진짜 안습한 이름이야.
남편은 조조의 야망을 산산조각 내주었다.
도망가는 건 맞는데, 예, 뭐, 어, 미래로의 전진이라던가
그러나 그것은 군웅에 의한 길고 긴 전쟁의 시작에 불과했다.
아니면 뭐 그냥 뭐 하여튼 더 좋은 거 많을 거 아니에요.
제후는 자후족들다. 각자 천하를 다스릴. 그러나 유비만은 몸을 의탁할 집안을 갖지 못한 채 각지를 전전한다.
심지어는 계황도 엄청나게 지금 안습해.
조조의 아래에 있었던 적도 있었지. 유비를 위험하게 생각한 조조는 형주로 군을 몰고 간다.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 유비는 도주했다. 조조의 큰 세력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오와 손잡을 수밖에 없다.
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박망파 전투와 장판 전투 그리고 적벽 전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네, 여기서도 일부러 적벽 전투에서 동랑풍은 실패를 할 겁니다. 그래야지 마지막에 위나라하고 싸워요. 자, 일단 박망파 전투. 이거는 원래 어... 여기서 제갈량이 첫 데뷔를 하죠. 그런 만큼 이 전투를 선택을 해서 우리 사기꾼 레이저 군사님을 한 번 더 배워야겠습니다. 자, 제가 옛날 옛적에 루리웹에서 이분에게 선옥비서하고 참옥하고 그리고 삼차지만 있으면 뭐든지 해결이 가능하다, 그런 이야기를 봤던 것 같은데 한번 제가 직접 네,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제갈량.
이 싸움 제갈량의 지시에 따라라.
공적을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. 패배를 가장하고 적장을 파괴지점까지 유도하는 것.
야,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지금 속성이 붙는 거죠? 근데 이거 가드 불능이잖아.
우선 너를 상대로 삼았.
삼차지만으로 호로간 메뚜기도 잡을 수 있다는 제갈량인데, 어? 설마 진짜 이것만으로도 어, 어떻게 되는 건가? 일단 유인을 해보죠. 참모가 지시하는 게 아니라 직접 나와서 지금 어, 몸으로 뛰네, 몸으로 뛰어. 어이, 야, 어디가! 잠깐만, 근데 우리 어디까지 오랬지? 어디까지 가랬지? 이쪽 길이 맞나? 여기였던 것 같은데.
자, 여기서부터 천하 삼분계를 도모하고 불꽃이
자, 싸워봅시다. 호로간 메뚜기도 삼 차지만으로 잡을 수 있다는 전설의 제갈량님. 근데 지금 이 삼 차지로 진짜 가드가 깨지면서 속성 데미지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. 즉 계속 이렇게 해서 참속성이 터질 때까지만 반복을 하면 결국에 이긴다는 소린데. 어우, 멋진데? 근데 좀 많이 아파.
적장으로 물리쳐.
거기다 삼 편 맹장전에서는 제갈량의 이 무쌍난무에 옥속성이 들어간다고 하죠.
다음에 두고 보자.
즉 저 레이저 전부에 참속성이 들어간다는 소리입니다. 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성능.
우리도 꿈을 고를 수는 없다.
다음은 복병이 있는 곳까지 유도해주세요.
일단 뭐 말은 네, 이거라도 지금 빼서 타야겠어요. 자, 다음 누구? 다음 어디로? 저 북쪽으로 가라는 거지? 이리온!
너의 목 내가 가져간다.
괜히 말 타고 뛰었다가는 한참 걸릴 것 같으니까 네, 일부러 그냥 걸어서 가야겠네요.
복병들이여, 지금입니다.
여기에 지금 참속성이 쭉쭉 들어가고 있다는 소리죠. 실제로 데미지 자체도 엄청나. 가드를 해도 툭! 어이구, 안 풀리네.
적장으로 물리쳐.
야, 참고로 다른 캐릭터들이 가드를 풀기 위해서 해야 할 짓이
끝을 냅시다.
이런 도발 아니면 일 차지라는 걸 생각을 하면 진짜 삼 차지로 지금 가드가 풀린다는 게 네, 보통 사기가 아니라는 것쯤은 바로 알 수 있겠어요.
환혼인에서 들락날락하면 안 됩니다. 지시하는 대로 적을 유도해.
잠깐만, 나 지금 정보 못 읽었는데 뭘 하라고? 아, 또 이번엔 저기로? <laughs> 바쁘군요. 굉장히 바빠. 근데 박망파라는 게 원래 유비가 성을 먹은 상태에서 성에 쳐들어오는 적들을 막은 전투 아니었나요? 왜 여기서는 지금 아무리 봐도 야전을 하고 있는 유비가 성 내에 농성을 하고 있는 조조군을 끌어내는 분위기지?
나를 만나다니 운이 없는 녀석이군. 각오하거라!
야, 여기는 뭐 바로 이렇게 나오네.
조용히 있는 것이 상당히 힘들군. 나의 힘 충분히 보여줘.
나에겐 조조를 보이지 여러분, 믿고 있습니다.
뿅! 야, 이거 설마 상대가 뜨지도 않나 싶었는데 그건 아니고 여튼간에 가드는 풀어버리니까 참 게임이 편하긴 편해요.
우리를 이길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느냐?
실제로 무쌍오로치에서도 양속성 넣고 플레이하면 굉장히 게임이 편해지잖아요.
우리를 이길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느냐?
상대 가드 따위 그런 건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.
적장을 물리쳐.
너야말로 우리 도적의 호걸이다.
갑자기 위군이 총공격을 개시했다고? 자, 이 맵은 근데 어차피 출구가 하나뿐이니까 저기 성문 있는 곳에서 싸우면 적들이 알아서 와줄 테니까 네, 아주 편하게 싸울 수 있겠네요.
우리를 이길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느냐?
바로 여기서 말이죠.
한꺼번에 쳐부수겠다.
장비 계획대
거기다 이 미쳐있는 무쌍난무 데미지! 야, 사마의도 그렇고 제갈량도 그렇고
늦어서 미안해요, 형님.
확실하게 삼 편에서 가장 강한 게 아니었나 싶네요.
선물로 명량군을 함락시켰습니다.
이벤트?
조조, 당신의 야망을 이용하여 우리 폐하의 천하를 이루겠습니다. 적장을 물리쳐.
이거는 공룡 이벤트인가요? 아니면 제갈량만의 이벤트인가요?
또 놀자고.
야, 좀 뭔가 헷갈리는데? 애초에 박만파에서 뜬금없이 이거 조조가 나와가지고 저렇게 한 소리 듣는 것도 좀 희한하고.
적장을 물리쳐.
여튼간에 다 때려잡도록 합시다. 화력이 나오니까 확실하게 편하네요. 예. 제갈량이 설마 화력 캐릭이라니?
적장을
어? 제갈량이 화력 캐릭이라니?
지금은 물러난다.
우리도 꿈을 꾸릴 수는 없다!
하필이면 근데 반격기가 영 좋지 않은 이 차지 모션이야. 왜 이래?
과연 유효하냐?
뿅! 이제 웬만한 애들은 다 때려잡은 것 같으니까 이제 조조만 노리면 되겠군요. 저 아래쪽에 있는 게 조조인가? 혼자만 이제 색깔이 빛나고 있어. 서서와의 이벤트가 혹시 없나 싶기도 하지만 이 당시에 뭐 고작 클론이던 서서에게 네, 단독 이벤트 그런 건 없겠죠. 안녕 서서. 여튼간에 여기서 지금 서서가 나오는 이유는 그저 제갈량을 띄우기 위한 제물이라죠.
진문기 버리지!
자, 일 대일 상황이면 삼 차지, 가드하면 삼 차지, 맞아도 삼 차지. 나 이거 가지고 호로간 메뚜기도 상대할 수 있다길래 뭔 소린가 했더니 진짜 이거 어, 괜찮은데. 근데 제갈량이 지금 진무쌍난무 기합소리가 그냥 우와 이러는 건가요? 대사가 없어.
나의 야심은 사라지지 않는다.
야, 은근슬쩍 좀 마초스러운 분위기가 있는데. 와, 진짜 템 나오는 거 볼 때마다 안 걸린다 진짜. 와, 일 레벨, 십 레벨.